지금 너무 고점인데 사도 되나요? 육십오 년간 단 한 번도 그 돈을 빼지 않고 구십일 살 생일 파티에 그의 자본은 초기 투자금보다 백사십삼 배가 불어나서 한화로 약 이백육십오억 원이 잔고에 찍혀있는 겁니다. 이백육십오억. 사십 년 뒤 칠십이 살 제 통장에는 칠십칠억이 찍히게 됩니다. 홀리 몰리. 막 자극이 너무 돼. 내 칠십 대 너무 설레. 우리가 쌩쌩한 몸으로 지금 벌어서 투자하는 돈이 오 년 뒤, 십 년 뒤, 이십 년 뒤, 삼십 년 뒤를 완전 바꿔준다니까요. 김짠부. 짜란! 안녕하세요. 짠순이 부자들 김짠부입니다. 여러분, 제가 저번에 S&P 오백의 모든 것 이 영상 올렸는데 정말 많은 분들이 진짜 쉽게 이해가 됐다, 햄버거 비유 미쳤다 댓글을 남겨주셨어요. 그래서 진짜 너무너무 감사했는데 그와 동시에 진짜 많이 달린 댓글이 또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고점 논란. 지금 너무 고점인데 사도 되나요? 아, 얘까지 사라는 거 보니까 진짜 고점인가 보다. 이런 댓글이 엄청 많이 달리더라고요. 심지어 뉴스에서도 계속 최고치 막 갱신 이런 키워드들이 나오니까 아, 이거 찐짠이들한테 한번 제대로 설명을 해줘야겠다 싶어가지고 제가 자료조사 쫙 하고 오늘도 진짜 누구나 쉽게 이해할 수 있게끔 준비해봤습니다. 왜냐면 지금이 고점이라서 못 사겠다는 생각은 완전히 잘못했거든요. 왜 그런지 제가 정말 알차게 준비했고 S&P 오백이 가장 비쌀 때만 산 사람과 가장 쌀 때만 산 사람의 수익률 차이까지 비교하는 표 요거까지 가져왔거든요. 그러니까 꼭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자, 여러분 제대로 시작하기 앞서서 S&P 오백은 이제 충분히 이해되셨죠? 미국 주식시장 전체 시가총액의 무려 팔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아니고 팔십 퍼센트 차지하는 기업들이 오백 개나 들어있는 완전 초초초 미국 인기 기업 묶음 상품이다. 그래서 어떻게 사는지, 어떤 방식으로 사면 좋은지 하나하나 다 듣고 오케이, 나도 이제 적립식 투자해본다, 짠부랑 같이 해본다 하면서 사려고 딱 보니까 멈칫하게 되는 거죠. 어라, 차트 보니까 S&P500 지금이 제일 고점이네. 짠부님 이거 사도 되는 거예요? 하고 떨어지면 어떡해요? 내 피 같은 돈 원금 보장도 안 되는데. 이런 고민이 드는 거죠. 저 같아도 그럴 것 같아요. 일단 저의 대답은 그래도 사라 입니다. 여러분 S&P 오백은요, 우리가 언제 사든지 고점일 확률이 높아요. 실제로 제 영상에 어떤 찐짠이가 이런 댓글을 남겨줬어요. S&P500 사라고 하는 영상은 예전부터 있었습니다. 근데 이런 영상 올라올 때마다 사람들이 고점이니 뭐니 소리 할 때 저는 계속 사서 지금 육십 퍼센트 정도 올랐네요. 그냥 사셔요. 고점이니 나발이니 살걸무새 되시지 말고요. 여러분 제가 S&P500 영상을 찍었던 이유는 S&P 오백을 사자가 아니고요, S&P 오백을 적립식으로 꾸준히 사자였어요. 저의 찐찐찐 후회 역시 일억을 모으는 동안 또 일억을 모으고 나서도 이 돈을 S&P500 적립식 투자를 못했다는 게 제 진짜 찐 진또배기 후회 포인트거든요. 자, 그러면 왜 S&P 오백이 고점인데도 적립식으로 투자를 하라는 건지 정말 쉽게 하나하나 설명해 드릴게요. 첫 번째, S&P 오백은 늘 고점인 이유. 자, 요렇게 S&P 오백이라는 존재가 이 세상에 나왔을 때부터 지금까지 차트를 한번 볼게요. 여러분 첫인상이 어떠세요? 계속 쭉쭉 올랐네? 라는 생각이 들죠. 물론 중간중간 하락하는 시기도 보이는데 전체적으로 계속 오르고 있죠. 그러면 십 년 전인 이천십오 년에 딱 잘라볼게요. 이때가 이제 우리가 딱 눈 떴던 이천십오 년인 거야. 물론 꾸준히 오른다는 걸 알고 있으면 당연히 투자를 하겠지만 그때가 이제 딱 처음이면 무슨 생각이 들까요? 헉, 뭐야? 고점이네? 사도 될까? 이 마음은 똑같이 든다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일 년 전으로 돌아가 볼까요? 이천이십사 년도 똑같아요. 딱 투자를 하려고 하는데 헉, 지금이 고점이야. 어떡하지? 살까? 말까? 아씨, 떨어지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아, 아니에요. 그때는 계속 오른다는 확신이 지금보다 더 있었을 것 같아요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저도 그렇거든요. 근데 여러분 이렇게 탁 잘라서 보면 여전히 고점이라는 이 그래프가 아, 사도 될까?
계속 오르는 게 맞을까? 라는 생각이 든다는 거예요. 아, 좀만 더 기다려보면 될까? 여러분, 그렇게 하다 결국 못 삽니다. S&P 오백은요, 시작하는 날이 웬만해선 고점이에요. 전체적으로 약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의 순간을 제외하고는 계속 상승 중이거든요. 근데 우리는 그 이십 퍼센트 그 하락 구간에 여전히 희망을 걸잖아요. 저도 그랬듯이. 그러다가 진짜 하락이 온 거예요. 이천이십 년. 이때 여러분 살 수 있을까요? 아, 드디어 하락이 왔어. 오케이! 하려고 하는데 문득 무슨 생각 들어요? 더 내려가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이 들어요. 조금 더 내려가면 살까? 이런 생각. 여러분, 제가 어떻게 이 얘기를 이렇게 리얼하게 할 수 있는지 아시나요? 이게 정말 제 얘기이기 때문이에요. 웃지마, 네 얘기야. 그 짤 아시죠? 아, 진짜 내 얘기. 저는 진짜 부동산, 주식, 코인, 달러, 웬만한 자산 전문가들이랑 다 인터뷰를 했잖아요. 여러분, 홍춘욱 박사님 아시나요? 홍춘욱 박사님이 주식 말고 이거 사세요, 달러 사라는 말이었어요. 달러 사세요 했을 때 달러가 얼마인 줄 아세요? 이 영상이 업로드된 날짜 기준으로 이천이십일 년 팔월 사일 환율이 천백사십오 원이었어요. 그때 제가 촬영 끝나고 아, 근데 제가 천백이십 원대도 조금 살까 말까 했는데 천백사십오 원은 너무 비싼 것 같아요. 약간 이러면서 이제 궁시렁궁시렁 그랬거든요. 지금 얼마게요? 촬영날 기준으로 천사백이십육 원. 뿐만 아닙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에 한 투자 전문가님이 인터뷰할 때 코인에 대해서 한창 얘기를 해주셨어요. 그때 저는 실제로 관심이 없어서 그 부분을 다 편집하기도 했고 끝나고 나서도 그냥 좀 시큰둥했거든요. 그때 비트코인 사라고 엄청 하셨는데 그때 비트코인 가격 육천이백만 원이었습니다. 지금 촬영 날짜 기준으로 네, 일억 육천이에요. 네, <laughs> 어, 이렇게 눈물이 나가지고 눈물 한번 닦고 시작할게요. 그래서 두 번째, 가격과 타이밍으로 의사결정 자체가 불가능하다. 여러분, 주식을 살 때 아, 이 가격이면 괜찮은 것 같아, 이 타이밍이면 나쁘지 않은 것 같아 라는 생각은 할 수 있어요. 당연히. 뭐 저도 그런 생각하니까. 근데 그것 자체로 매번 살지 말지 의사결정 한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돼요. 말이 안 되는지 어떻게 아냐고요? 저도 알고 싶지 않았어요. 그 회사의 가치를 보고 계속 사모으면 가격이 알아서 보정이 됩니다. 이 말이 근데 마치 뭐 많이 움직이고 덜 먹으면 됩니다 같은 이 다이어트의 정석 같은 너무 도덕적인 말이라는 거 저도 알아요. 근데 이게 진짜예요. 이제는 전 알 것 같아요. 이때가 타이밍이야 라고 하는 걸 맞춘다는 거는 사실상 전문 트레이더가 되겠다는 건데 단타로 그렇게 성공하는 사례가 정말 일 퍼센트? 영 점 일 퍼센트가 될까 말까거든요. 그래서 저는 매달 말일날 오십만 원씩 적립식 투자를 하겠다는 저만의 룰을 정해놓고 아이에스에이 계좌에 S&P 오백과 제가 따로 공부하는 개별 주식 하나, 이렇게 딱 두 개만 갖고 있거든요. 전 정말 이제는 가격과 타이밍을 맞출 수 있다는 스스로에 대한 과대평가? 어, 일도 없어요. 왜냐면 전문가들을 만나도 심지어 옆에서 바로 들었잖아. 근데 누구 얘기를 들어도 되는 영역이 아니라는 걸 육 년간 주식, 부동산, 코인 그 모든 자산에 있어서 다 경험을 했기 때문에 오로지 적립식만이 저의 자산 구원자라는 걸 눈물 흘리며 깨달았던 거예요. 그래서 정말 저의 이 단전에서 올라오는 후회를 기반으로 만든 영상이라 그 영상이 좀 잘 됐던 것 같아요. 아무튼 타이밍을 맞추고 가격을 맞추는 것보다 훨씬 중요한 건 내가 생각하는 좋은 회사란 이런 것이야 라는 나만의 가설을 세우고 그걸 공부해 가는 건데, 사실 저는 그렇게 하나하나 공부할 자신이 없어가지고 미국 잘 나가는 기업 오백 개 살게, 미국 전체 주식시장의 팔십 퍼센트 먹고 있는 애들 한 번에 살게 하는 거거든요. 그게 S&P500. 그리고 세 번째, 타이밍 잘 맞춘 사람의 수익률. 여러분, 아무리 그래도 진짜 아무리 그래도 뭔가 나는 좀 다를 것 같고 뭔가 나는 좀 공부하면 이 저점이라는 걸 알 수 있지 않을까? 그런 거 말해주는 전문가들도 있는데 그런 사람들 말 들으면 살 수 있지 않을까? 이런 마음이 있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왜냐면 저도 그랬기 때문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표 두 개를 준비해왔습니다. 자, 여기 두 사람이 있어요. 저랑 남편. 둘 다 조건은 똑같습니다. 매년 일 년에 딱 한 번 일만 달러, 한화로 약 천사백만 원 정도 되는 돈을 넣기로 한 거예요. 일 년에 딱 한 번. 근데 남편은 저점을 맞추겠어 라는 생각으로 매번 공부하고 자기만의 어떤 뭘 해가지고 귀신같이 매년 S&P 오백이 가장 저점일 때 사는 거예요. 근데 반대로 저는 나 그럴 시간이 없어. 그냥 그 시간에 일하고 뭐 영상 하나라도 더 만들려 하면서 어쩌다 보니 또 운이 안 좋게 매년 에스앤피가 가장 고점일 때 산 거예요. 그래서 같이 이천오 년에 시작을 했는데 남편은 이천오 년 사월 이십일 가장 저점일 때 샀고 저는 삼월 사일 가장 고점일 때 산 거예요. 자, 그런 식으로 이천이십사 년까지 이십 년 동안 너무 신기하게 남편은 계속 매년 저점인 달에 귀신같이 샀고요. 저는 정말 운이 더럽게 없게 그냥 막 신경도 안 썼고 해가지고 매년 가장 고점인, 그냥 적당히 고점인 게 아니라 가장 고점인 달에 일만 달러씩 산 거예요. 자, 그렇게 twenty years later 이십 년이 지났습니다. 맨날 차트 보고 여기에 온 신경을 다 쓴 우리 남편, 그리고 어차피 못 맞춘다는 생각으로 그냥 내 할 일 하고 여기에 쏟는 시간이 거의 없었던 저. 자, 그렇게 이십 년이 지나고 이천이십사 년의 마지막 날 십이월 삼십일일 날 수익률을 딱 오픈했습니다. 얼마나 차이가 날까요? 남편은 이십 년간 가장 저점에서 샀으니까 저보다 한 두 배는 연평균 수익률이 높아야 되지 않을까요? 그렇게 딱 열어봤더니 남편의 수익률은 연평균 십이 점 이오 퍼센트. 헉, 그럼 저는 뭐 거의 연평균 한 오, 육 퍼센트인가 해서 봤더니 매번 고점에서 산 저의 수익률은 연평균 십 점 오사 퍼센트. 어라? 둘이 약 이 퍼센트밖에 차이가 안 나. 여러분, 이게 실제 에스앤피 가격을 바탕으로 진짜 그렇게 했으면 어떻게 될까의 가설을 세운 한 칼럼의 내용이에요. 여러분, 제가 왜 적립식 투자, 즉 시간으로 이기는 투자를 말하는지 이제 알겠죠? 특히 젊은 나이일수록 타이밍과 가격은 무의미해요. 너 어느 타이밍에 샀어? 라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너 얼마나 오래 들고 있었어?가 결국 이기는 게임인 거죠. 그래서 제가 적립식 투자를 추천을 한 겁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 삼 년, 오 년, 십 년, 이십 년 뒤에 찐짠이들한테 짜잔 하고 저의 S&P500 계좌를 공유하는 게 제 목표 중에 하나예요. 당연히 그 모든 과정을 이렇게 유튜브로 다 공유할 거고요. 네 번째, 내 꿈은 멋있는 부자 할머니. 예전에 몇 번 말한 적이 있는데 제 꿈 중에 하나가 이제 멋진 부자 할머니, 리치 그랜마가 되는 게 꿈이거든요. 막 슈퍼카 끌고. 그러다가 제가 여러분 최근에 역사상 최악의 시장 타이머, 그가 엄청난 부를 일군 방법이라는 블로그 글을 읽게 됐어요. 이게 한 책의 내용의 일부분을 발췌한 건데 요약하자면 약 일억 칠천만 원 정도의 돈을 S&P 오백에 넣고 추가로 매년 S&P 오백이 가장 고점일 때, 운도 없죠. 가장 고점일 때 추가 매수를 했는데 그렇게 육십오 년간 단 한 번도 그 돈을 빼지 않고 구십일 살 생일 파티에 자기의 잔고를 처음 열어봤다는 픽션 같은 내용인데 실화는 아니지만 연평균 십 점 오 퍼센트의 수익률이 낮다는 전제하에 그의 자본은 초기 투자금보다 백사십삼 배가 불어나서 천팔백육십만 달러, 한화로 약 이백육십오억 원이 잔고에 찍혀 있는 겁니다. 이백육십오억. 여기서 주는 교훈은 S&P 오백에 적립식으로 장기 투자를 했다는 거. 그래서 여러분 저도 계산을 해봤어요. 갑자기 눈이 돌아가지고. 제 꿈이 부자 할머니니까 연 십 퍼센트 수익률을 가정하고 S&P 오백에 제가 모은 일억을 먼저 넣고 추가로 매달 오십만 원씩 꾸준히 사십 년간 넣으면 어떻게 될까? 어떻게 될 것 같으세요 여러분? 사십 년 뒤 칠십이 살 제 통장에는 칠십칠억이 찍히게 됩니다. 홀리 몰리. 막 자극이 너무 돼. 그래서 어머 잠깐만, 나 지금 옷 살 때가 아니야, 배민시킬 때가 아니야 하면서 더 열심히 해보겠다는 마음으로 매달 백만 원씩 넣는 걸로 한번 계산기를 돌려봤어요. 그랬더니 칠십이 살 내 통장 잔고 백구억, 백구억. 내 칠십 대 너무 설레 진짜로. 여러분 제 칠십 대가 너무 설레요. 여러분 우리가 심지어 칠십 대 됐잖아요. 그때는 이제 온갖 의료기가 막 더 발전하고 막 리프팅 이런 기계 막 더 많아져가지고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아주 쌩쌩할 거야. 진짜 한 오십 대처럼 보일 수도 있어. 그때쯤 내 잔고 장난 아닌 거지. 그땐 그냥 뭐 나이도 있고 하니까 돈 없어도 돼. 이거 완전 말도 안 되는 소리. 여러분 그때 돈 더 있어야 돼요. 진짜. 그냥 막 막막하게 내 노후 어떡하지? 막 이렇게 걱정하는 게 아니라 평균 수익률 칠 퍼센트에서 십이 퍼센트 되는 S&P 오백에 꾸준히 넣기만 해도 내 노후 정말 나쁘지 않은 수준을 넘어서 너무 괜찮잖아. 너무 설레잖아. 우리 찐짠이들도 제가 아래 링크 남겨놓을 테니까 이 계산기로 당장의 옷, 배달, 잔잔바리, 액세서리 참으시고요. 편집샵 그만 가세요. 미래에 투자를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진짜로. 저랑 같이. 우리가 쌩쌩한 몸으로 지금 벌어서 투자하는 돈이 오 년 뒤, 십 년 뒤, 이십 년 뒤, 삼십 년 뒤를 완전 바꿔준다니까요. 진짜 이때 이 돈이 정말 귀하다는 거 잊지 말고 저랑 같이 오래오래 덜 쓰고 더 벌기 약속. 아 그리고 정말 여러분 제가 이거 진짜 하고 싶었던 말인데 추가로, 야 좋은 건 너만 알지 이걸 왜 남들한테 알려주냐? 진짜 의심된다. 약간 이런 반응이 정말 심심찮게 보여가지고 제가 이걸 꼭 얘기하고 싶었는데, 무엇보다 저는 사실 진짜 이런 거 막 뭔지 알죠? 맛있는 거 먹으면 막 친구 데려가고 싶고 막 좋은 거 알면은 막 가만히 못 있는 그 오지러퍼들 있잖아요. 약간 제가 좀 그런 인간이기도 하고, 무엇보다 진짜로 제가 금융의 금자도 모르고 돈의 디귿자도 몰랐던 그 시절에 어, 난 진짜 이런 영상 그냥 하나로 다 끝내버리는 그런 영상이 있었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마음이 전 아직도 진짜 생생하거든요. 그런 마음으로 만든 영상이니까 찐짠이들이 도움 받았으면 좋겠고 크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모든 과정에서 여러분 적립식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건 첫 번째, 여윳돈으로 투자를 해야 되고요. 두 번째로 당연히 꾸준히 투자할 수 있는 안정적인 수입처. 두 가지가 사실 정말 중요합니다. 소위 말해 현금 흐름이라고 하죠. 나의 안정적인 현금 흐름 안에서 여윳돈으로 투자하는 거, 이거 절대 잊지 말고 복리 계산하다 갑자기 눈 돌아가지고 막 내 전액을 넣어 막 이런 건 절대 금지. 모든 투자는 은행과 다르게 원금 보장이 전혀 안 되는 거 항상 기억하시고, 그래서 저도 딱 오십만 원 정도의 여윳돈으로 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됐다면 댓글 남겨주세요. 열 명 추첨해서 S&P 오백 안에도 있는 기업 스타벅스 커피 쿠폰 보내드릴게요. 그럼 안녕!